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금요전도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우리의 복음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전도하고자 함은 무엇보다 여러분과 저 자신이 복음에 참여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가서 누구한테 복음 전하는 일을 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뭐 전도지를 주고 그 사람을 교회에 출석하게 하는 것, 그건 다음의 일이고요. 먼저는 내 자신이 전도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여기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려고 전도해야 돼요. 내 자신이 복음에 참여하기 위해서.
딴 사람들 지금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자신을 생각해서. 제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천이십일 년 표제 이렇게 표, 우리 교회 표를 놓고 이렇게 생각할 때 다른 사람 어떻게든 믿음과 성령 충만하게끔 만들려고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려고 표, 표를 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 위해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시라.
아멘. 아멘.
그런 권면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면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의 목적 자체가 자기 자신이 복음에 풍덩 들어가서 그 복음 안에서 헤엄치면서 복음을 누리면서 복음의 자유를 누리면서 그 기쁨 가운데 거하고자 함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그 어, 제가 전도하면서도 늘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전도, 전도를 할 때 누구를 전도하게끔 만들거나 아니면 복음 전하는 거에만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얼마 가지 못했을 겁니다. 제 스스로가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제 스스로 또 복음을 누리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그 목요일인데 이 반찬 배달을 가는 날이에요. 반찬 배달을 이제 딱 가는 날인데 제가 반찬 배달을 가면서 그 반찬 가게 얼마나 참 감사해요. 그분이 그냥 이렇게 관공서랑 같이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반찬을 이제 그 몇 가지씩 이렇게 한 세네 가지씩 이렇게 패킹을 해가지고 그날 아침에 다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게 다 이제 뭐 돈 주는 거긴 합니다만 그거 그냥 자기 그냥 사업하는 것만 생각한다면 그거 안 하고 싶을 거예요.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 이제 독거노인들한테 가는 반찬 들고 싸는 그분이 제가 보니까 참 그분이 너무 귀해요. 가만히 보니까 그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맛있다요 반찬 아세요? 네, 맛있다요 반찬. 그 맛있다요 반찬이 야 맛있다요 반찬 이렇게 해서 맛있다요기도 하지만 그게 다요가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거예요. <laughs> 거기서 일하시는 분 두 분, 세 분 계신데 그중 두 분이 이제 그걸 시작하셨어요. 한 분이 다윗이고 한 분이 요나단이요. 다윗과 요나단이 만나가지고 보통 맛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가지고 반찬 가게를 막 하시는데 제가 그분들이 너무 좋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갈 때마다 이제 반갑게 인사를 하고 어떤 날 아이스크림도 사다 드리고 뭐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가, 저기 그 장어탕을 이따 한 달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 아 목사님 드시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그 감사해서 그냥 그렇게만 있어요. 그냥 뭐 갈 때마다 뭐 조금씩 드리고 뭐 좋은 거 있으면 갖다 드리고 제가 그랬죠. 근데 어제도 이제 딱 가는데 집에 이 홍삼이 이거 그 이렇게 병에 들어있는 게 있어요. 홍삼이 조그만한 게 이렇게 막 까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먹는 거. 그 있길래 야 이거 뭐 젊은 놈이 이거 홍삼 많이 먹어봐야 뭐하냐 그래가지고 이제 홍삼을 이렇게 주머니에 이제 몇 개 넣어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이제 거기 있는 분들한테 다 하나씩 나눠주고 우리 전도용 마스크도 이렇게 막 드리고 딱 그랬더니 그분 중에 한 분이 딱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전도 대상자 아니에요. 너무 잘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제가 아 생판 안 믿는 사람도 이런 거 다 주는데 믿는 사람 더 줘야죠. 제가 전도 대상자 아닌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그건 잘못 생각하시는 거라고. 교회 안에 있는 그 누구도 다 전도 대상자라고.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 복음을 계속 들어야 돼요. 복음을 계속 들어야 복음에 참여해야 될 사람이고 전도를 어제도 듣고 오늘도 하고 오늘도 해야 되고 내일도 해야 되는 게 전도예요. 그 개념이 조금 잘못되어 있는 거죠. 나는 이미 믿었으니까 그러면 잡은 물고기는 뭐 먹이 안 준다고 뭐 그렇게 하면 되나요? 그러니까 결국 믿음이 떨어져 나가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되려고 하는 것이구나. 바울이 지금 여기서 지금 전하는 것도 내가 지금 전하는 것도 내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하며 내가 전하고 난 뒤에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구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전도 자리요, 교회 부흥을 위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기 위함도 아니라 먼저 이전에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전도하는데 이 전도의 방식에 있어서 우리가 상을 받도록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을 받도록. 여러분 상을 받도록 전도한다는 건 뭡니까? 상을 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단순히 이게 이게 전도를 하는 사람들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전도지 이렇게 막 마련을 하고 준비를 하고 하는데 이게 자기 만족으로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상을 받도록 하라고 했지 자기 만족으로 전도하라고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뭐냐면 자기 만족으로 하지 않고 상을 받기 위해서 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셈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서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경기에서도 룰을 따라서 경기할 때 거기에 메달도 따고 등수도 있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서 전도하는데 이십오 절 그게 뭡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썩지 않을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전도하면서 자기 만족이나 아니면 다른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은 오늘 이 시간에 썩지 아니할 면류관 영생을 향하여서 오늘 이 전도하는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름질하고 향방 없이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그 규칙을 따라서 그 법칙을 따라서 내 식대로 하지 않고 정하신 주님의 룰을 따라서 전도하고 또 바라는 거룩한 전도의 방식과 목적이 오늘 우리 안에 굳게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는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이고 전도할 때 예수를 전하는 것이고 그 모든 일의 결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향해서 나아갈 때 이 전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아가서 담대하게 전할 때 이 썩지 않을 면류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줄로 믿고 그것을 향하여서 나아가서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송 같이 할 텐데 백오십일 장 함께 찬송하시고요. 백오십일 장 찬송하시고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백오십일 장입니다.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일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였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우리 이 시간 마음 다해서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오늘 복음을, 복음에 참여하고 복음을 위하여서 오늘 나 자신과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급을 향하여 달려가는 전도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주의 도우심 안에서 우리가 여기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서 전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심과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 진리가 증거되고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아버지 우리가 복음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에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빠져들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안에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다 복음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생 주심을 믿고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곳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버지 썩지 않은 면류관을 바라며 사모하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다른 상급을 구함이 아닙니다. 나 자신이 먼저 아버지 복음을 전한 뒤에 버림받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여 오늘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을 주여 믿어 의심치 아니하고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이복준 집사님 하나님께서 이 전도의 자리에 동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가게 하여 주시고, 다른 어떤 생각보다 나 자신이 아버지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부름받은 자로, 세움받은 자로, 보냄받은 자로 아버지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서 그저 자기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샘하심을 믿기에 오늘 믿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나를 그 복음에 참여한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한 뒤에 버림받는 자 되지 않도록 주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시고 약속하신 그 부르심의 상급을 향하여 썩지 않는 면류관을 향하여 다름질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아갈 때 아버지 우리가 전하는 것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주여 고난주간을 앞두고 또 사순절을 지나가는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길 동행하는 거룩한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하는 모든 그 현장에서 만날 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영원히 회개하고 돌아와 주님 앞에 세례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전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지혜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에 미련한 것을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전하여지고 변화되는 것을 기뻐하시오니 주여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그 신뢰를 가지고 나아가 담대히 전하는 은혜의 현장, 전도의 그 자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시는데요. 어, 여러분들 혹시 지금 좀 우리 기도회 하느라고 마스크가 좀 젖으신 분들은 제가 마스크를 새로 하나씩 드릴 테니까 받아가지고 가세요.
아, 너 이거 귀 아프다 그랬어.
아니, 항상 갖고 다녀 하나씩.
그것도 아플 거 아니야.
제가 우리 그 전도대를 위해서
저기야 따로 준비해놓은 게
네, 제가 전도대를 위해서 국대 마스크 준비했어요. 국대 마스크. 국가 대표 마스크. 자, 여기.
국가 마스크.
자, 요거 하나씩 받으세요. 국대 마스크. 자, 우리 요거 요거. 국대 국대. 예, 예, 예. 국가 대표. 자, 우리 권사님도 요거 하나 받으세요. 예. 저 요거 진짜 아무나 드리는 건 아닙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거 아무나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예. 국가 대표.
마스크도 국대가 있네.
네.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거 저번에 안 갖고 와서 했는데 하더라고.
어, 완전히 다 가려지네요. 어, 완전 튼튼하네요.
이거는 아침에 새로 쓰고 나와서
네. 요거 하시고 지금.
아.